근데 그렇게 많은 아이들을 받으실 때 가장 이렇게 기억에 남았다.
진짜 좀 특이한 경우, 특이한 산모가 있었어요.
네.
재혼했는데 왔어요. 저보다 이제 2살 위더라고, 그 산모가.
네. 네.
지금도 내 생생히 기억하는데, 이제 우리가 처음 진료할 때 병력을 물어보잖아요. 히스토리 아기를 갖다가 첫애를 18살 때 낳더라고요.
네.
18살 때 난 딸이 왔어. 그 친구가 애를 낳으러 왔어. 근데 그때 18살이 넘었어.
어.
근데 그 친구를 제 병원에서 이제 셋을 아기를 받았는데, 근데 그 전에 이제 병력을 보니까 18살 때 고등학교 때 아기를 낳더라고.
네.
이 18살 때 아기를 낳는데 그 아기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셋이 꼭 왔어. 근데 그렇게 오면은 그 애가 할머니잖아요. 할머니.
네.
할머니 보고 엄마라고 해. <laughs> 할머니 보고 엄마고, 엄마한테는 언니라고 해.
아.
16살 차이인데 참 희한해. 엄마를 왜 이렇게 쫓아가? 그 꼬맹이가 16살 때 또 저희 병원 때 애가 또 받았어, 내가.
아이고야.
그러니까 3대가 다 다니는데 4대까지 나온 거죠.
와.
그러니까 그 언니 같은 엄마, 그 환자는 지금도 가끔 오고, 오래 하다 보니까
음. 4대가 그럼 같이 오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받았으니까 4대까지, 애까지 다 받았으니까 4대를 다 본 거야.
와.
근데 4대가 다 여자인 거지. <laughs> 그러니까 여자니까 산부인과로 온 거지.
와. 공교롭게도. 네네네.
하여튼 애를 제가 3명을 받았는데, 근데 나중에 또 왔어요.
네.
애를 낳는다고.
네.
근데 산부인과 이제 제왕절개에서 했거든, 그 사람은. 제왕절개는 보통 2명까지 하거든. 셋 같은 경우는 이제 정 우리가 원할 때는 해주고, 수술은 건수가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위험도가 있는 거예요.
아, 위험해져요? 아.
셋째까지는 뭐 일반 그때 개인병원에서 뭐 둘째까지만 하고 셋째는 무조건 안 받아줘요. 근데 저는 이제 넷째로 한 거죠.
아.
우리 병원에서 세 번째까지 다 해주고 또 왔어.
넷째 때.
넷째까지.
어.
근데 내가 분명히 수술할 때마다 얘기를 했거든. 유착이 심하니까 아기를 가지면 안 된다. 안 된다 했는데, 하여튼 뭐 아기를 또 그것도 내가 가지 말라고 하니까 처음부터 안 오고 한참 지나갔고 이만큼 배불러갖고 그래서 내가 얘기했어요.
아, 네. 나중에. 나중에. 아.
근데 환자가 너무나 많고 그러니까 나 수술하려면 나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네.
나 자신이 없다.
음.
그렇게 그래도 뭐 살려달라고 사정을 해갖고 그래갖고서 이제 내가 우리 병원 시스템상으로는 나타니까 대학에서 낳게끔 하겠다.
음.
내가 나도 거기 참여를 해갖고 해줄 테니까 거기 피나 모든 걸 준비해갖고 할 수 있게끔 하자.
아.
그래갖고 제가 이제 거기서 저거까지 해버렸어요.
음.
미리 얘기를 했죠. 애 못 낳게 해주겠다. <laughs> 강압적인 수술.
<laughs> 아, 이제 그만 나와야 된다. 이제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산모가.
그런 경력이 있던 환자가 있고, 또 하나 또 생각나는 건 산부인과는 흔히 겪는 또 웃기는 에피소드인데, 이게 이제 항상 이 요새 그것도 법적으로 이제 낙태법이라는 거 아시죠?
아.
낙태 소파수술이라는 게 그게 이제 대한민국에서는 법적으로 안 됐는데 대법원에서 합헌이 돼갖고 이렇게 불법이 아닌 걸로 됐어요.
네네네.
근데 아직도 이게 문제가 법적으로 제도가 안 돼 있어.
아.
그러니까 이건 합법도 아니고 불법도 아니고 이렇게 된 거야, 지금 낙태라는 게.
아, 애매하네요.
근데 분만 출산이 줄고 그래도 낙태도 줄었어요, 많이.
어,
그런 이유가 이제 뭐 이 피임에 대한 홍보 개념 이런 걸 많이 해주고, 그다음에 또 뭐 사후 피임약이라는 게 나오고 이랬어요.
음,
많이 줄긴 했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관련된 에피소드는 정말 많은데 낙태 때문에.
네. 어,
그러니까 대개 환자들이 들어와요. 근데 어떻게 들어오냐면은 우리 병원 다니는 엄마가 자기 딸을 데리고 오는 거야.
아,
딱 이 문을 열고 딱 들어오는 순간에 죄인이야.
아세요? 아,
고개 푹 숙이고 얘기도 못하고, 그럼 딸은 옆에서 닭똥 같은 눈물이 줄줄줄 떨어지고 엉엉엉.
아휴, 음,
그렇게 오면 왜 왔어? 그러면 생리 안 해갖고요. 애가 좀 살이 찌는 게 이상해요. 이렇게 엄마가 얘기를 하는 거야.
음,
근데 그런 오는 애들이 중학생, 고등학생들 그런 애들이야.
아, 아, 너무 아직 어리니까.
근데 문제가 진짜 공부 잘하고 착했던 딸들, 우등생들이 그런 경우가 많아.
음. 아, 그래요?
이 바보 같은 것들이.
아,
그러니까 착하기만 하고, 그러니까 이게 개념도 없이.
그 옛날에 왜 그런 얘기 있었어요. 좀 약간 노는 친구들은 오히려 <laughs>
걔네들은 알아, 잘 알아.
아, 오히려 잘 알아. 이 우등생들은 몰라가지고 문제네요.
걔네들은 그러니까 그 착하고 이런 애들은 그런 게 피임이라는 개념도 모르고 친구 따라 강남한다고 그랬다 어떻게 임신이 돼버린 거야.
아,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얘기도 못하고 있다가 막 배불르고 이렇게 하니까 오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딱 임신이다 얘기하면은 그 자리에서 기절해, 엄마는.
음,
그러니까 막 그냥 깨우고 이렇게 하면 일어나. 그러면 만약에 남편이 알으면은 나 남편이 나 죽여. 원장님 나 좀 살려줘. 남편 모르게 이거 좀 떼어달라고.
음,
근데 사실 그 낙태가 저희가 옛날에 할 때만 해도 정말 많았거든요. 막 낙태 수술이 막 하루에도 몇 건씩 하고 막 이렇게 됐는데,
어, 낳기도 많이 하고, 아,
옛날에 그랬잖아요. 이게 낙태라는 이 개념이 정말 조심스럽게 해야 돼요. 정말로. 이게 이제 잘못하면 후유증이 심해갖고 추후에 정식으로 이제 결혼해갖고 출산을 이런 분만 이걸 갖다가 하는데 문제가 생기는 거가 많아요.
그럼요. 아,
산부인과에 그런 꼭 그런 건 아니지만은 이 분만 출산을 하면서 문제 생기는 거에 꽤 많은 퍼센테이지는 그 전에 이 했던 임신을 갖다가 깨끗하게 처리를 못 해갖고 자연유산돼도 태반이 남아있거나 이런 경우에는 깨끗하게 처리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게.
네네네. 음, 음,
근데 요새 뭐 또 가끔 텔레비전 요새 나오더라고요.
아,
한국에는 아직 수입이 안 됐는데 낙태약, 미프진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도 이제 약 먹으면 임신된 걸 없애버리는 거야.
아, 그래요? 음.
독약인 거죠, 그만큼 그게.
네네네.
근데 문제가 임신이라는 것은 태아도 있지만은 임신하는 순간부터 태반이라는 게 있어요.
네네네.
태반이라는 게 뭐냐면 아기를 다 먹여 살리는 거잖아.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거기는 핏줄이 발달돼갖고 임신이 되는 순간에 착상이라는 게 자궁벽에 짜자자 뿌리를 내리는 거야.
아.
근데 그 미프진이라는 약이 그까지 뿌리를 다 제거를 못해. 그럼 그게 찌꺼기가 남는 거야. 그렇게 하면 만성 출혈이 생기고, 그게 나오면 나중에 이제 태반이 그 자리에 붙으면은 그게 이제 우리가 유착 태반이라는 태반이 늘어붙고, 그럼 아기 낳고 나서 태반이 안 떨어져야 되는데 안 떨어지는 거야.
어.
문제가 이게 안 떨어지면은 하혈이 되는 거야.
네. <gasps> 아이고야.
그걸 빨리 해결을 못하면은 그게 의료 사고가 터지는 거야.
네.
그래서 그 응급 수술 들어갖고 막 복강 배로 열어갖고선 자궁 들어 적출, 특히 이제 그 소파술 같은 거 이런 거에서 그런 게 원인이 많아요.
아. 위험해지는군요. 네네.
그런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음.
많은데 이제 저는 이제 종교적으로 원래 제 나름대로 그 옛날에 소파술을 하면서도 14주라는 개념을 갖다가 14주 넘으면 인간이 완성되기 때문에 14주 전까지는 정사정 있는 사람은 내가 해줬어요.
음.
진짜로.
그 이후는 안 하셨구나.
근데 지금은 이제 이게 그것도 법적으로 되는데 28주라는 개념이 나오더라고요.
아.
28주까지는 해주면 해주자 이런 개념인데, 원래 이제 법적으로 이제 허락되는 것은 뭐 기형아 진단 받았거나 강간당했거나 뭐 근친교배를 했거나 저기 문제가 많아요.
어. 아. 아.
사실 친인척이 많아.
<gasps>
그러니까 성폭행도 하는 거 보면 친인척들이 제일 많아.
아.
아니면 친한 사람들, 뭐 오빠의 친구라든지 이렇게 아는 사람들이 그런 경우가 진짜 많아.
아.
하여튼 그래갖고 저희 산부인과 하다 보니까 그런 낙태 시술이 가슴이 아프면서 해줄 때도 가슴이 아픈데, 근데 기왕 해주면 깨끗하게 해줘야 되고, 그게 이제 교육이 잘못돼갖고 전.
어. 음.
근데 지금 이제 문제가 아까 토탈 여성 케어라는 개념 중에 우리가 이제 뭐 성병 치료도 있고 그다음에 성교육도 있단 말이야. 근데 성교육 전문가들이 많이 있는데 산부인과에서들이 참여하는 게 굉장히 적어, 제대에서.
아. 네네. 사실 성교육 산부인과 선생님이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산부인과가 모든 게 아니까 이 생리 주기나 모든 과학적인 걸 다 아니까 해줘야 되는 건데, 근데 아직까지는 그게 적은데 학교에서 하면은 뭐 우리 의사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갖고 하루 병원 비워두고 뭐 가서 학교 같은 데 가서 강의를 하자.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선생님 선도하세요. 네. 어.
그래.
맞아요, 맞아요.
저도 뭐 항상 찬성하는 사람.
진짜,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직까지 산부인과를 하면서 그런 영역이 넓힐 수 있는 것도 많고, 또 참여할 것도 내가 또 여태까지 혜택을 받았으니까 의무적으로 사회를 위해서 마음이 있어요.
음. 그럼 이제 뭐 약간 여성의 그런 건강을 위해서라도 이 산부인과의 중요성을 알리고 나는 그거에 참여할 거다. 나는 그게 선도의 리더가 될 거다.
그럼요.
이런 의미네요, 선생님.
그럼요.
우리가 정말 학교까지 가서 저희 때 성교육은 좀 이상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제가 이제 어떻게 변할까에 대해서 이제 보면 토탈 케어의 개념으로 들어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뭐 생리와 연관된 질환들, 뭐 월경통, 뭐 월경불순 이런 것부터 시작을 해갖고서 또 성교육, 또 젊은 여성한테는 성병 개념 치료하는 거, 또 가임기에 때는 분만 출산, 그다음에 살다 보면 또 폐경기가 되니까 또 폐경 치료 들어가고 이런 게 이제 계속 단계적으로 그게 이제 우리가 산부인과가 이제 개념적으로 우리가 하는 거거든요.
네네네. 네. 네.
특히 이제 그 중에 하나 제가 또 하고 싶은 건 이제 그 성이라는 개념.
맞아요.
이 성이라는 개념에 중구난방으로 그냥 인터넷에 홍수 많이 나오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애들이 그렇게 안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성병이라는 개념도 학문적으로 성병을 우리가 다 학문적으로 우리가 배우고 우리 있어요. 그걸 적극적으로 활용을 못 하고 있거든요. 그런 개념에 대해서도 성상담, 부부가 같이 와서도 할 수도 있고, 또 성에 대한 무지한 사람이 많았잖아요.
아, 그러네요.
옛날에는.
네.
부부가 같이 살면서 서로 만족할 수 있는 이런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근데 사실 그게 산부인과에서 우리가 물어봐야겠다는 생각 자체를 안 해봤어요. 한 번도.
그러니까. 근데 요새 산부인과에서는 그런 저도 이제 가끔씩 진료하다가 이제 환자들 이제 갱년기 환자들 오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친해지고 나면 얘기를 해요. 그러면 해결책에 대해서 산부인과적인 이제 그런 치료법도 있다는 걸 알려주고 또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거 상식적으로 많이 알려주니까 그런 개념도 앞으로 예.
너무 좋아요. 제가 뭐 사실 그냥 여성의학과의 토탈 개념으로 바뀐다 정도였는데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깊숙하고 세세하게 선생님들이 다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서 뭐 아이들부터 알아야 되고 교육을 시켜야 될 필요가 있고 더 나아가서는 사실 성인도 교육을 받아야 돼요.
그럼 예.
잘못된 행동이나 그릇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잘 또 상담해 주시면 되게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예. 열심히 그쪽으로 지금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저희 따로 열어볼게요.
<laughs> 네.
정말 그런 약간 그 19금 라이브를 저와 함께, 네네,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사실 제가 선생님을 모시고 올 거니까 나중에 기다려라.
예. 예. 예.
제가 그랬거든요. 기다려라.
뭐 기회가 되면 얼마든지 뭐 그 하나하나 파트만 해도 뭐 사실 몇 시간씩 얘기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좋은 기회가 있다. 정말 제대로 알고 제대로 나의 어떤 문제는 없나? 내가 어떤 건강한가?
네.
이런 부분들을 다 체크해 볼 수 있는 시간이니까 제가 꼭 라이브를 마련하도록 할게요, 선생님.
알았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약속요.
<laughs> 네.
<laughs> 네. 선생님, 그러면 정말 이렇게 많은 진료들을 보시는데, 아, 나는 내가 생각해도 이건 정말 훌륭해. 뭐 이런 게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떠세요?
그러니까 저희 병원은 이제 아까 뭐
미미픽쇼
직원들은 이제 입이 나오고 뭐 수술도 <laughs> 아
선생님, 싫어하시겠다. <laughs> 저는 선생님 손을 이렇게 봤거든요? 선생님 손이 너무 예쁘신 거예요.
분만 후에 제 손은 그 질 입구에 들어가요.
아,
몇 분, 1, 2분 내로 팍팍 뿜어요. 막.
무서워.
그렇게 하면 해야 되는데.
미미픽쇼 미미픽쇼.
환하게 빛나는 그 쇼. 미미픽쇼, 미미픽쇼. 모두가 기다리는 그 쇼.